미국에는 동양인을 보모로 쓰는 가정이 많이 있습니다. 몇 년 전 씨엔엔 뉴스에서 한 미국인 교수가 인터뷰 중 자신의 아이가 보행기를 타고 등장하자 한국인 아내가 황급히 아이를 데리고 나가는 방송사고가 유쾌하게 퍼졌는데요. 그때 미국인들은 다들 그녀를 아내라고 지칭하지 않고 sitter라고 말했습니다. 당연히 그녀가 sitter인 줄 알았던 것이죠. 최근까지도 미국에서 한국인들이 sitter 역할을 하기도 하는데요. 오늘은 한국인 sitter를 고용했던 미국인 여성의 사연을 소개합니다. 당신이 그런 거 아니야? 부자로 보이는 미국 여성이 자신이 고용한 한국인 보모에게 크게 소리칩니다. 보모는 아무 말 없이 서 있다가 자신의 핸드폰을 건네는데요. 핸드폰 안에 있는 녹음 파일을 듣는 순간 여성은 크게 놀라고 맙니다. 도대체 어떤 사연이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에 사는 조안나입니다. 저에게는 소중한 딸이 하나 있는데요. 모든 보모가 그러하듯이 무엇을 해줘도 아깝지 않을 그런 딸이죠. 저희는 항상 딸이 원하는 건 무엇이든 들어주었습니다. 남편의 사업이 성공하여 그렇게 해줄 수 있는 재력이 생겼으니까요. 어느 날 딸이 드라마에 푹 빠졌더군요. 한국 드라마였습니다. 그러면서 자신도 한국 문화를 경험해보고 싶다며 조르기 시작하더군요. 이것 또한 경험이라고 생각한 저는 딸과 함께 한국에 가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일이 너무 많고 위험할 것 같으니 안 된다고 하더군요. 차라리 한국인 보모를 구하는 것이 아이에게 더 효과적이지 않냐고 했습니다. 듣다 보니 그 말도 맞는 것 같아 저는 오페어를 이용하기로 했습니다. 미국에서는 오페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비자의 한 종류이기도 한데 미국에 오고 싶어하는 젊은 여성들이 많이 지원합니다. 한 가정에 함께 살면서 아이들을 돌보고 급여도 제공하기 때문에 인기가 많죠. 저희에게는 급여가 큰 문제가 되지 않기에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아무래도 딸이라 젊은 여성이 공감을 더 잘해줄 것 같기도 했고요. 저에게도 새로운 경험이니 기대가 되었어요. 생각보다 지원자가 많았지만 한국인은 지원하지 않았더군요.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괜찮다 생각되는 중국인과 영상통화로 화상 면접을 진행했습니다. 어차피 저에게는 한국이나 중국이나 비슷해 보였으니까요. 영상 속의 중국 여성은 친절해 보이더군요. 딸과 잘 놀아줄 수 있을 것 같아 미국에 도착하는 즉시 일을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딸은 새로운 사람을 만난다는 것도 한국인을 만난다는 것도 즐거워했습니다. 딸에게는 그냥 한국인이라고 말해둔 상태였거든요. 그렇게 중국인 보모가 처음 온 날, 그녀는 제 마음에 쏙 들지는 않았지만 딸과 잘 놀아주어서 괜찮다고 생각했어요. 간단한 집안일도 해줬기에 오히려 좋을 수도 있겠다 싶었죠. 그런데 어느 날부턴가 딸이 짜증을 내기 시작하더군요. 보모가 이상하다면서요. 딸과 둘이 있을 때 물어보니 보모가 자신에게 자꾸 중국이 미국보다 더 대단하다고 강조한다는 겁니다. 중국 음식이 더 맛있다. 미국의 문화는 중국에서부터 시작되었다는 등의 이야기를 하며 딸에게 계속 주입을 시켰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딸이 한국인이 아니냐고 묻자 화를 냈다더군요. 자신은 그런 나라랑 비교하지 말라면서요. 딸은 크게 실망했더군요. 저는 미안하다고 하며 한국인이 지원을 하지 않아 어쩔 수 없었다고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그러면서 며칠만 더 함께 있어보자고 달랬습니다.
그로부터 며칠이 지났을까 딸과 놀아주고 있는 줄 알았던 보모는 핸드폰을 하고 있더군요. 딸은 그냥 티비를 보고 있고요. 저는 보모에게 일하는 시간이 아니냐고 묻자 딸이 보고 싶어 한 거라며 회피하더군요. 또 어느 날은 딸에게 간단한 점심을 만들어준다더니 손도 씻지 않은 채 음식을 만들더군요. 순간 이건 아니다 싶었습니다. 다가가 손을 씻었냐는 말에 상관없지 않냐는 식으로 대꾸하더군요. 이런 일들이 반복되어 결국 보모를 해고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무렵 딸은 한국인 보모를 들이지 않은 저를 탓하기에 결국 한국인 보모를 들이기 위해 공고를 올릴 수밖에 없었죠. 남편은 그냥 이번 경험으로 끝내라며 동양인들은 믿을 게 못 된다고 하더군요. 하지만 저는 딸이 원하는 것을 해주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얼마나 지났을까 한국인이 단 한 명 이력서를 냈습니다. 화상 면접을 진행할 때 그녀는 이 경험을 해보고 미국 유치원에 취직하고 싶다고 하더군요. 계획이 있어 보이는 그녀의 모습에 이번엔 다를 거라는 희망이 찼습니다. 그녀는 집에 도착하자마자 제 딸의 이름을 부르며 친근하게 다가왔습니다. 하루도 되지 않아 쉽게 친해지더군요. 그리고는 제 딸이 글을 잘 못 읽는다는 걸 바로 알아내더군요. 저희 딸은 또래에 비해 글씨를 제대로 읽고 쓰지 못했습니다. 공부 능력이 뒤처지는 편이었죠. 하지만 시간이 해결해 줄 것이라고 믿었기에 저는 별다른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말도 잘하고 신체 능력이 떨어지는 것도 아니었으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 아이가 혼자 책을 읽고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저에게 읽어주라고 했더니 또박또박 읽는 겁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묻자 딸이 한국인 모시와 연습을 했다고 했습니다. 이제는 자신의 이름도 쓸 수 있다며 신이나 저한테 보여주더군요. 며칠 만에 글자를 알아가는 딸이 저는 왠지 신기했습니다. 굳이 가정교사를 붙이지 않아도 이렇게 글을 쓰고 읽을 수 있다니. 미나 씨에게 어떻게 했냐고 물었더니 저희 딸이 재능이 있을 뿐이라며 칭찬하더군요. 그렇게 딸과 미나 씨는 잘 지냈습니다. 그런데 학기가 시작되고 얼마 지나지 않아 미나 씨가 조용히 오더니 저에게 딸이 이상하다고 하더군요. 저는 그게 무슨 소리냐고 물어봤습니다. 그녀는 딸이 학교에 다녀오고 나면 작은 멍들이 생긴다고 이상하다고 했죠. 저는 그 나이에는 뛰어놀다 보니 상처 하나씩은 날 수 있다고 이상할 곳 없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미나 씨는 걱정이 가득하더군요. 다른 곳보다 좋은 학교에게 무슨 문제가 있다면 바로 연락이 왔었을 텐데 말이죠. 그 다음 날도 미나 씨는 상처가 생겼다며 걱정했습니다. 그녀의 걱정에 저는 그런 일은 없다고 단언했죠. 너무 걱정하는 그녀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딸을 불러 무슨 상처냐고 물어봤습니다. 딸은 학교에서 놀다가 넘어졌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씨에게 들었냐는 식으로 말했고 씨도 고개를 끄덕이면서 그제야 넘어갔습니다. 그런 일이 얼마 지나지 않아 갑자기 딸의 말수가 점차 줄어들더군요. 마치 무슨 말도 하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처럼요. 기분 전환 삼아 남편과 딸 셋이서 디즈니랜드를 간 적이 있었습니다. 항상 도전적인 아이라서 뭐든지 타보고 싶어 조를 줄 알았는데 그냥 걸어다니기만 하더군요. 직원들이 인사를 해줘도 그냥 인사만 할 뿐 남편은 딸이 걱정되는지 목마도 태워주고 딸이 좋아하는 회전목마 앞에도 갔지만 별다른 소용이 없더군요. 자신은 용기가 없어 놀이기구를 타지 못한다면서요. 이상해진 저는 딸에게 혹시 무슨 일이 있는지 물었습니다. 딸은 한참을 망설이더니 그냥 자신은 아무것도 못하는 아이라서 그렇다고만 하더군요. 저는 미나 씨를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나 남편이 자리를 비운 틈에 딸에게 부정적인 말을 해서 변한 것이라고 생각한 거죠. 딸과 가장 시간을 많이 보낸 게 미나 씨였으니까요. 미나 씨를 따로 불러 딸에게 무슨 짓을 한 거냐고 묻자 그녀는 어리둥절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오히려 저에게 학교가 의심된다고 했죠. 학교는 검증받은 선생님들이 있는 곳인데 그럴 리가 없다며 저는 반박했습니다. 그녀는 깜짝 놀란 표정을 지으며 자신 또한 한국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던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유치원에서 오랫동안 아이들을 돌봐왔다면서요. 저는 한국과 여기는 다르다며 못을 박았죠. 미나 씨는 자신이 증거를 찾아오겠다더군요. 저는 며칠 후 학교를 찾아갔습니다. 딸의 상담 겸 어떤 상황인지 확인하려는 것이었죠. 딸의 담임 선생님은 친절하고 전문성이 있어 보였습니다. 혹시 딸을 괴롭히는 아이가 있는지 물었지만 그런 일은 전혀 없다고 했죠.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좋은 사립학교에서 딸이 무슨 일을 당하는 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니까요. 그동안 멍이 들었던 것도 다 미나 씨가 해놓고 들킬까 봐 일부러 말한 건가 싶더군요. 자신이 아니라 학교에서 생긴 것처럼요. 아이가 부정적으로 변한 것이 모두 미나 씨 탓인 것만 같았습니다. 저는 집에 도착하자마자 미나 씨에게 해고를 통보했습니다. 그러자 그녀는 딸에게 상황을 물어봤냐고 하더군요. 저를 무시한 것 같아 너무 화가 나서 미나 씨가 그런 것이 아니냐며 소리를 쳤습니다. 그 상황에서 미나 씨는 자신의 핸드폰을 들이밀더군요. 그리고 녹음된 목소리를 들려주었습니다. 그건 아이들의 목소리였습니다. 무슨 짓인가 싶어 듣지 않으려고 했지만 익숙한 이름이 들려왔습니다. 딸의 친구들이었습니다. 딸의 친구들은 담임 선생님이 딸에게 저지른 일들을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딸이 제대로 못 읽자 멍청하다고 하더니 피부색이 너무 하얗다며 좀 태워야겠다며 팔을 꼬집은 일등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딸의 친구들의 목소리로 듣는 이야기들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머리가 새하얘지더군요. 학교에서는 그런 일이 없다고 했는데 너무 혼란스러웠죠. 다른 사람도 아닌 딸의 담임이 아이에게 그런 짓을 했다니. 미나 씨는 바로 경찰에 신고를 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그동안 딸이 다쳤던 것들을 찍어두었다고 하더군요. 학교에 대한 의심을 거두지 못하고 딸과 친한 친구들도 만나면서 이 모든 것들을 찾아냈다고 했습니다. 증거도 있으니 바로 학교의 담임 선생님을 신고하게 되었습니다. 신고를 당한 학교에서는 그런 일이 없다고 발뺌을 했지만 씨씨티비를 통해 딸에게 폭언을 하고 꼬집는 장면을 수사관이 발견했습니다. 결국 학교 쪽에서도 인정하고 담임 선생님을 해고하기로 결정났죠. 알고 보니 피해 정황의 학생들이 더 발견되어 선생님은 감옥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저희 딸은 학교에 나가지 않았습니다. 이 모든 사실을 왜 숨겼는지 묻자 선생님이 가족들은 자신의 말을 믿어주지 않을 것이라고 했다더군요. 알고 보니 미나 씨에게는 흘리듯이 말을 했고 믿어주는 모습에 희망을 가졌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제가 학교를 다녀오고 나서 씨를 해고하려고 했던 것을 보고 선생님의 말이 맞다고 절망했었다네요. 그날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미나 씨에게 말을 제대로 들어주지 않고 의심했던 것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했습니다. 미나 씨는 괜찮다며 오히려 제 딸을 걱정하더군요. 딸은 학교에 대한 트라우마가 생겨 결국 홈스쿨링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도움을 주었던 한국인 보모였던 미나 씨는 미국 유치원에서 일을 하고 있지만 저희와는 계속 연락을 하고 지내는 중입니다. 미나 씨가 없었다면 저희 딸은 어떻게 되었을지 미나 씨에게 항상 고마운 마음뿐입니다. 지금까지 조안나 씨가 보내주신 한국인 미나 씨로 인하여 딸을 구할 수 있었던 사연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떻게 보셨나요? 지금까지 나라 안팎 이야기를 수집하는 나이머꼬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공유, 응원 댓글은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